이천이십사 마포 일자리 박람회와 사회적 경제 한마당이 추진됐습니다. 일자리 박람회는 다양한 면접 부스와 체험 부스가 진행됐고 사회적 경제 한마당은 다양한 사회적 경제 체험 행사가 열렸는데요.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. 지난 이십삼 일 이천이십사 마포 일자리 박람회와 사회적 경제 한마당이 추진됐습니다. 일자리 박람회는 구청 일 층 로비와 광장에서 진행돼 열다섯 개 기업과 여섯 개 유관기업이 함께했습니다. 일자리 박람회는 구인기업과 구직자 면접 부스, 이력서 사진 촬영 등 체험 부스, 유튜버 황인의 취업 특강이 진행됐습니다. 사회적 경제 한마당은 열다섯 개 사회적 경제 기업이 참여해 사회적 경제 유공자 표창식과 사회적 경제 체험 행사 등이 진행됐습니다. 이번 행사를 통해 많은 분들이 구인구직에 도움을 얻고 사회적 경제 체험을 해보셨길 바랍니다. 안녕하십니까, 이채원입니다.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. 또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